어제 설치를 했는데 비하고 바람이 너무 쳐가지고 결국에 우리 채 해병이 순직한 것도 자연재해 때문이었는데, 아, 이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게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. 여기 있는 이 천막도 이 제단만 어, 멀쩡했지 이 기둥이 다 무너져 가지고 오늘 다시 세우고 보수 작업을 했습니다.
일 년이 지금 다 돼 가도록 진상규명도 잘 안 되고 있고, 은폐 의혹은 더 커져가고 있고, 진상규명을 위한 노력의 방해는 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어, 여태껏 군에서 수사 외압을 했는데 이제는 경북경찰청마저도 수사 외압에 합세를 해가지고 또 공수처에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공범의 변호인이 무려 두 명이나, 그 변호인이 두 명이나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공수처를 어떻게 믿고서 공수처 수사를 받는 것이, 그 공수처가 계속 수사하는 것이 맞는지, 더 이상 특검을 거부하지 말고 특검이 좀 수용됐으면 좋겠습니다.
최선을 다해서 국민들 눈높이에 맞게 특검을 반드시 관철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. 우리 많은 시민들이 채 해병을 추모할 수 있도록 분향소를 마련했습니다. 저희는 내일인데 또 채 해병의 기일이니 잘 운영토록 하고요. 뭐 여기에 채 해병을 위해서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채 해병 묘소, 대전현충원 묘소에 직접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해병 묘소에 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하여튼 너무 긴 시간 동안 고생도 많으십니다.
네. 저희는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. 이렇게 오래 걸려서 이런 사건이 있었는가. 지금 그 유족은 마음이 아파가지고 너무나 힘들어 하시는데 일 년 동안 계속 고통에 방치가 되어 있으시거든요. 그러면 이제는 그분들이 정말로 추모할 수 있고 좀 마음의 안식을 좀 누릴 수 있어야 되는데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. 그 시간이 벌써 일 년입니다. 근데 그 일 년이 계속해서 길어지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마음 아프고 너무 힘듭니다. 이게 일 년이 아니라 이 년이 되고 언제까지 이렇게 갈지, 더 이상 채수근 해병과 유족을 위해서라도 이거는 할 짓이 못 됩니다. 꼭 우리, 어, 국회에서 특검을 통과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빨리 끝을 내야죠.
네,
진상규명도 하고 억울함도 밝히고 모든 걸 다 제자리로 빨리 돌려놔야 됩니다.
네, 네,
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곧 그렇게 될 겁니다.
네, 네. 너무 감사드리고요.
힘냅시다.
계속해서 함께 싸워주십시오. 대표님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영주야, 마이크 챙겨.
감사합니다.
마이크 챙기라고, 마이크.
이재명입니다.